아야야, 눈에 톱밥이 들어갔어. 연사쌤 도와줘.
눈 떠봐. 내가 불어줄게.
아파서 못 뜨겠어. 눈물이 계속 나.
그러게 고글이라도 쓰라니까. 일단 누워봐. 물 가져다 씻어줄게.
착하지? 무서워하지 마. 별거 아닌 부상이야. 걱정 마. 이건 진짜 전쟁이 아니라 훈련이야. 네 동료는 안전해. 네가 회복하고 나면 다시 싸울 수 있어. 그러니까 지금은 푹 쉬어. 조금 있다 네 동료에게 같이 있어주라고 할게. 상처 덧나니까 함부로 움직이지 마. 착하지? 일단 한숨 자렴.
다시 타오른 나타의 전화. 여섯 부족 중 누가 선두인가? 이 장편 기사만 다 쓰면 다음 주 다다음 주 헤드라인은 전부 내 거야. 폰타인에서 어렵게 달려온 보람이 있네. 사진기 하나 달랑 들고 온 게 다지만 그래도 충분해. 선수들도 몇 명 더 인터뷰해야겠다. 어, 브레시님이 경기장에 올 거라고 들었는데 그 장면을 찍을 수 있다면 대박이겠지? <laughs>